자, 시그마 유형 중에 제일 마지막 저 K에 대한 식이 무리식이 들어갔을 때 계산 방법인데 뭐 간단해. 내용은 자, 가장 대표적인 유형을 먼저 적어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음, 어, 기억난다.
자, 이거 계산하세요 하면 자, 유리화해서 쭉 넣어보면 없어진다 해서 유리식 계산이랑 비슷해. 그래서 유리, 유리식, 무리식 계산하는 게 거의 같이 묶여서 나옵니다. 자, 이거 유리화만 하면 끝입니다. 이거 유리화. 근데 유, 유리화 할 때 한 가지 소소한 팁을 얘기하자면 큰 수가 앞에 있는 게 더 편해. 그러니까 이거 앞, k 플러스 일이 앞에 있다 생각하고 이걸 유리화하세요. 그래야지 분모에 마이너스 일 안 생긴다. 그러니까 분자 분모에 뭐 곱하는 거야? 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 이거 곱하는 거지? 알고 있지? 유리화는? 그럼 이제 분모는 일이니까 굳이 안 써도 되고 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 이제 일 넣고 이 넣고 쭉 더할 건데, 자, 일 넣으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일 됩니다. 이 넣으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세로로 좀 쓸게. 세로로 써야 어떻게 없어지는지 더 잘 보이거든.
이렇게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삼 뭐 이런 식으로 쭉 해서 루트 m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n 이렇게 해서 더하는 거거든. 그럼 이런 이 방향으로 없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겠지? 그럼 남는 거는 제일 앞에 마이너스, 제일 끝에 플러스.
진짜 짧다.
그래서 루트 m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게 끝입니다. 그러니까 얘도 유리화하는 과정에 분모에 이가 생기는 것도 있고 이 생겨갖고 뭐 앞에 두 개 나오면 뒤에 두 개 남는 것도 있고 뭐 유리식 계산하는 거랑 비슷해 느낌이. 그래서 천육백십이 번은 방금 풀었죠 지금.
열망.
천육백십이 번 방금 푼 거랑 똑같지?
네. 머리가 너무 아파.
자, 구십구까지 계산하라는데, 자, 유리화 할 때 앞에 있는 게 더 크면 이대로 쓰고 이렇게 유리화하고 여기다 일 넣고 이 넣고 쭉 더해서 빼면 이제 이렇게 똑같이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네.
그러면은 근데 여기가 끝이 구십구니까 여기 구십구 넣은 루트 백에서 루트 일 뺀 거 남아서 그냥 구가 답이겠죠? 뭐를 해볼까? 십오 번을, 십사 번 해볼까?
천육백이십 번이요.
십오 번 해볼까?
십구 번이요. 십팔 번이요.
십오 번 해볼까? 십사 번 해볼까? 십오 번 해?
음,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음, 이분의,
자, 이거 유리화를 해주면 얘에서 얘 빼면은 이가 남지, 분모에.
네,
분자는 더하기지. 자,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 그럼 여기 이분의 일 앞으로 빼내고 일 넣고 이 넣고 그냥 쭉 썼다고 해, 해볼게 이제.
네,
자, 일 넣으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일 이거다.
이분의 루트 사,
맞아?
네.
자, 이 넣으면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삼 이거야.
네.
삼 넣으면 루트 칠 마이너스 루트 오 홀수만 나오게 돼 있다. 여기 적분이 홀수여서 쭉 해서 n까지야. 자, n 루트 이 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엔 마이너스 일. 자, 여기까지를 죄다 이렇게 덧셈으로 연결시켜 놓은 거라 생각하시고, 일부러 세로로 쓴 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옆으로 쓰면 없어지는 거 표시하기가 좀 힘들어. 연달아 다 없어지네. 하나 하나 남네요. 그럼 이분의 일에 루트 이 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자, 이게 남는 거고요.
오,
이 값이 오가 된대요. 그러면은 십, 이게 십일이네.
요리를
그치? 그러니까 루트 이 엔 플러스 일이 십일이어야 되고, 그럼 이 엔 플러스 일은 백이십일, n은 육십. 어떻게 비슷한 문제들이니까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중국어 수행이네.
네, 체육도 있는데.
어,
뒤에 분수열 이런 거는 그냥 패스할게, 얘들아.
몇 급수 이런 거요?
역급수도 안 나오겠지? 패스할게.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도형에서 활용도 패스하고, 정개수도 패스하고.
비싸죠.
근데 도형은 해야 될 것 같은데, 활용.
아니요. 저희 한번 부교재를 봐볼게요, 일단.
바보.
바로, 얘 틀리면 뭐예요, 언니?
이렇게 허벅, 아, 허벅지래. 팔꿈치
그러니까 유형 이십이까지는 합시다.
어, 뭐야?
그래서 이십이 대표 문제는 하고 마무리합시다.
이거 뭐야?
이십이요?
어.
이거 맞아?
뭐, 그, 원하는 그거,
뒤, 그 뒤에 유형은 안 하더라도 요건 할게요.
등급?
원하는 그거
이 등급이고?
기말이 합쳐요.
이, 사, 이.
자, 이거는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냥 쭉 적어보면 돼요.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n제곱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에이엔이라고 하자. 그러니까 일은, 에이원은 뭐냐면 에이일은 일 제곱을 삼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
몇이야? 일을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 일이지 뭐. 자, 에이 이는 이 제곱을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거든? 사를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 일이네요. 자, 에이 삼은요, 삼 제곱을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영이죠.
영,
구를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 영. 몫이 아니고 나머지 쓰는 거야.
일,
일이네, 이것도.
일, 영,
이십오도 일이네. 삼십육은 영이고, 사십구도 일이네.
일, 일, 영.
왜 일, 일, 영이 왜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자. 자, 삼으로 나눈다. 그러면 삼의 배수 기준으로 나눠야 되거든? 자, 삼의 배수로 나눈다 그러면 숫자를 어떻게 나눠야 돼?
아, 했어.
삼의 배수, 삼의 배수보다 하나 작은 거, 삼의 배수보다 두 개 작은 거, 이렇게. 뭐 여기 삼 케이 플러스 일, 삼 케이 플러스, 아니, 삼 케이 플러스 이, 삼 케이 플러스 일로 해도 돼요?
이거 어디서 했지?
네. 아니요, 안 돼요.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해도 된다고.
그렇게 해도 된다고. 근데 이제 시작하는 숫자가 일이냐 영이냐의 차이거든.
일이냐, 영이냐.
자, 이거 제곱해봐야 당연히 삼의 배수야. 구 케이 제곱이니까 삼의 배수니까 영 나오면 당연한 거야. 삼의 배수. 그 다음에 이거 제곱한 거 한번 해봐. 어떻게 돼? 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일 되지.
플러스 일.
근데 여기까지가 삼의 배수죠.
네.
네.
그러니까 나머지 일이겠지.
네.
그 다음에 삼 케이 마이너스 이 제곱도 한번 해보세요. 자, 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플러스 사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사만 내가 삼 더하기 일로 고쳐주면 여기까지 또 삼의 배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일 남는 게 맞는 거야.
그러네.
그래서 일, 일, 영, 일, 일, 영 계속 반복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거를 이십사까지 더한대. 그럼 답은 몇일까?
십육.
일, 일, 영, 일, 일, 영 요게 이제 몇 번 반복되는 거야?
어, 일 학년 십 반?
이십사까지.
여덟 번.
여덟 번 반복되고 끝이네.
십육.
그럼 팔, 이, 십육 하고 끝이네요.
십 반이 좋았다. 안녕히 계세요.
뒤에 몇 급수는 안 나올 테니 안 하고, 분수열도 안 나올 테니 안 할게요. 근데 활용인 거는 어째야 되나? 뭐 일단 다음 시간에 오늘 질문 못한 거 다시 하시고 못 푼 거 더 풀어오세요. 숙제 얼마 안 되니까. 다음 시간에 귀납법 조금 하고 학교 프린트든 기출이든 할 테니까 너희, 아 맞다, 이제 토요일부터 기출 풀게. 일찍 나와서 기출 풀고 들어와. 알겠지?